찬송가 백구십이 장 임하소서 임하소서 백구십이 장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임하소서 임하소서 바람 같은 성령이여 에스겔의 골짜기에 불어닥친 생명바람 오순절날 다락방에 말씀으로 임하신 영 나의 영을 사로잡아 새로 나게 하옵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불과 같은 성령이여 불의 혀로 임하셔서 진리 알게 하시옵고 불세례를 베푸시어 죄의 뿌리 소멸하사 거룩하고 깨끗하게 변화시켜 주옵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생수 같은 성령이여 거친 들에 샘이 솟고 사막에는 강 흐르고 생수 같은 주의 성령 폭포같이 부어주사 내 속에서 생명수가 흘러나게 하옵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기름 같은 성령이여 은혜로서 치료하고 사랑으로 싸매시어 나의 영광 나의 삶이 강건하게 보전받아 어두운 세상 밝히다가 들림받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할 말씀은 시편 백십사 편입니다. 구약성경 팔백팔십칠 면 시편 백십사 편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팔 절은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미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자, 우리 앞절로 인사 나눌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 오늘 시편 백십사 편의 처음에 일 절 이 절에서 어, 시기가, 이 시편의 배경이 되는 시기가 언제다라고 명확하게 밝힙니다. 언제죠? 출애굽 때입니다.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그랬죠. 출애굽할 때입니다. 그리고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창세기에서 분명히 야곱 집안이 애굽으로 들어갔었던 것을 기억하시죠? 그래서 야곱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서 나올 때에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거는 출애굽 때를 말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출애굽 때 하나님이 이제 역사를 하시는데, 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다른 것도 아닌 이제 자연 만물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것에 지금 초점을 맞추고 시편 기자가 기록을 하고 있어요. 크게 바다, 그리고 산, 그리고 땅, 이렇게 해서 반응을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그랬어요. 바다가 홍해 바다를 말하는 것일 것이고, 요단은 말 그대로 이제 가나안 땅에 진입할 때에 여호수아가 이끌었을 때 요단 강물이 갈라졌었던 사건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출애굽 때 임재하셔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니까 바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느냐? 도망갔다 이렇게 표현을 썼어요. 또 요단물은 물러갔다, 우리는 그렇게 말했는데 이것은 두려워서 뒷걸음질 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두려워서 막 뒷걸음질 치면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도망갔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사 절에 보면 산들은 숫양들 같이 뛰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 같이 뛰었도다. 이것은 주로 이제 어떨 때를 말하냐면 보통 이제 시내산에 하나님이 임재하셨을 때, 어, 그 시내산을 바라보고 있었을 때 백성들이 무엇을 느낍니까? 산에 하나님이 임재하셨을 때 땅이 진동하고 산들이 막 요동치는 우레와 같은 소리가 발했던 그런 장면들을 지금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산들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했을 때 어떻게 했냐? 막 뛰어놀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칠 절에 보면 땅이여 그랬죠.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제 보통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시기에 땅 하면 보통 어딘가요? 광야입니다. 광야. 그죠? 광야에서 이제 계속해서 사십 년 동안 헤맬 때의 상황을 얘기하는데, 그때에 보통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사건은 보통 출애굽기에서 묘사되어지는 것은 이제 반석에서 보통 물 낼 때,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불평하고 원망하고 물이 없습니다라고 하니까 결국에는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보통 반석을 치죠. 그러면 물을 내죠. 그러니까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왜 하나님이 임재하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그죠? 연못을 이룰 만한 물이 되게 하시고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라고 얘기하죠. 크게 바다, 강물, 물 종류, 그 다음에 산 종류, 광야, 땅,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뛰놀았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두려워하면서 도망쳤다라고 약간 인격적인 표현을 집어넣어서 시편 기자가 말하는 겁니다. 자, 왜 이것을 하필이면 이 포커스에 맞춰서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을 초점을 맞춰서 시편 기자가 기록을 했을까? 여러분, 우리가 보통 자연 만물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어때요? 바다 혹은 큰 강물 또는, 또는 땅이 진동하는 지진 같은 거, 아니면 산들이 막 요동치는 화산 폭발 같은 거 어때요? 그 힘이 대단하죠. 그죠? 물의 힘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대단합니까? 저 같은 경우도 바닷가 지역 출신이라서 어렸을 때 해일 같은 큰 해일을 한 두 번 겪었습니다. 어, 물이, 바닷물이 강물을 역류해서 올라오는데요. 뭐 강 주변에, 방파제 주변에 그 집들은 순식간에 다 잠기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시골 임원리라고 하는 동네가 임원 일, 이가 이제 바닷가 쪽이고 삼 리가 이제 저 산 쪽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산 쪽에서 사는데 산의 그 상류 지역이죠. 물이 거기까지 올라옵니다. 바닷물이. 그러니까 상류 지역에 바닷물고기가 거기 올라왔다가 거기에 이제 땅에 널브러지는 정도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죠. 물의 힘이라고 하는 것이 한번 경험을 해보면 대단합니다. 그럼 여러분, 일본에 사는 사람들이 화산 폭발을 경험할 때 여러분 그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떨까요? 땅이 진동하는 지진이라고 하는 것을 겨-, 경험했을 때 여러분 그 경험이 어떨까요? 대단하죠. 제가 예전에 어, 어머니하고 같이 새벽 기도를 갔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은데, 새벽 기도를 가다가 그때 한번 한국에 최초로 조금 큰 진동이 느껴졌었어요. 지진이. 근데 제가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걷고 있는데 땅이 이렇게 흔들거리는 게 느껴지면서 무릎이 후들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젊으니까 버티고 서는데 어머니 같은 경우는 연세가 있으니까 순간 주저앉으시더라고요. 그 정도 잠깐 땅이 약간 흔들린다라고 하는 것 정도도 사람의 이 다리 근육에 걷는 근육에 경련을 일으키니까 순간적으로 주저앉는 정도인데, 이게 막 땅이 갈라지고 진짜 건물이 무너지는 그런 정도의 지진이라고 한다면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자, 보세요. 오늘 시편 기자가 표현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대자연이 우리에게, 인간에게 힘을 발휘할 때도 그것이 어마어마한데, 그 대자연조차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어떻게 해요? 줄행랑을 치고 도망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제로 임재하시면 그 임재하시는 것을 바다도 보고 산도 보고 땅도 보고는 반응을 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가요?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일날 혹은 우리가 기도의 시간에 혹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데, 보통 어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나요? 보통 우리는 잠잠하게 하나님이 조용히, 혹은 우리가 성경에 익숙한 표현을 쓰자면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는 정도, 그 정도를 우리가 보통 경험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것은 느끼는 것일 뿐이고 실제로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 와 계시죠. 임재하시죠. 하나님이 임하시면 그 큰 자연 만물도 두려워 떨고 도망치는 실제적인 반응이 일어나는데, 우리의 믿음은 어떤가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여기 임재하시고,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여기 서 계셔서 말씀하고 계신데, 그것을 가지고 나는 받아들이고 느낄 때에 정말로 땅이 흔들리듯이 바닷물이 도망치듯이 하나님의 그 위엄 앞에서 압도되어지고 있는 경험을 하는가, 아니면 속 편하게 너무나도 편안하게 하나님 그냥 오셨나 보다 하는 정도 내가 반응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 그저 관념적으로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설교를 그렇게 하시니까 그냥 임재하시나 보다, 이 정도인가요? 아니죠. 실제로 하나님은 임재하시죠. 실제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 말씀하시는 것을 바닷물도 두려워하고 도망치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은 어때야 할까? 하나님이 실제로 임재하셔서 말씀하신다고 한다면 내가 과연 정말로 거기에 압도되어지고 두려워서 떠는 믿음인가? 아니면 하나님 오셨나 보다 하는 정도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요 믿는다, 하나님을 내가 경험한다, 하나님 말씀을 기억한다, 생각한다, 묵상한다, 뭐 하나님 앞에 간절히 아뢰는다, 조른다, 기도한다, 여러 가지 표현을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제일 정확한 것은, 뭐 그런 여러 가지 표현들이 다 틀렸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제일 정확한 것은 하나님은 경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 인격체로서 와 계시고 임재하시고 분명히 얼굴 보여주시고 말씀하신다라고 한다면, 믿음 있는 사람들은 보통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숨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감정을 느끼고, 우리의 죄악된 삶의 모습을 보면서 불같이 화내시는 하나님의 그 감정을 느낄 때에 압도되어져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꼬꾸라지든지, 하나님 아니면 말씀하실 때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데 귀 기울여서 속닥속닥 하시는 사랑의 음성에 반응하고 간지럼 타듯이 느끼고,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를 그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반응들, 이것이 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경험하는 것이다. 보통 우리가 강렬하게 아직도 신앙의 경험 속에서 남아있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보통 경험할 때죠. 하나님이 정말로 내게 그때 성경 읽을 때 불같은 음성으로 말씀해 주셨던 그 경험들, 내가 막 기도하다가 입신했을 때의 기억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험했을 때죠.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사, 신앙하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자꾸 경험이 빠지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실제로 경험하는 그 경험이 빠지기 시작하면 얼마나 무미건조해요. 마치 도 닦는 것 같고 성경 말씀 읽으면서 그 말씀을 내가 막 묵상하면 그냥 잠잠한 은혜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인격적인 인격 대 인격으로 만나서 경험하는 버라이어티한 그런 경험들은 우리가 잘 못 느끼죠. 그죠? 오늘 시편 기자는 그래서 하나님은 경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냥 우리가 묵상하고 도 닦고 열심히 연구하고 하나님을 암송하고 기억하고 그래야 될 하나님이다 라고 제일 먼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만나는 것이다. 하나님은 경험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임재하시는 것이고 그것에 반응하는 것이다. 그것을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이것을 비유로 들어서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어루만져 주시고 아픈 마음 우리의 마음 어루만져 주시고 답답하고 사방에 막힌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가슴 뻥 뚫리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 경험들, 또 내가 죄 때문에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주여 하고 눈물을 흘릴 때에 그래 이 녀석아 내가 죄 짓지 말라 그랬잖아 그러시면서 다시는 죄 짓지 말라라고 엄포를 놓으시는 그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동행하시고 인격체이신 주님을 경험하면서 날마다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지금도 이곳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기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살아 호흡하시고 당신의 감정을 우리에게 드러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그러한 주님과의 동행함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일의 말씀을 통하여서 바울 목사님에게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이제 바울 목사님이 평생을 들여서 내가 제사장 같은 섬김의 사역을 이방인에게 감당하리라 결단했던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을 그렇게 강력하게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는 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이 말씀 기억하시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떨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